네, 주안의 만나 유월 이일 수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으로요. 친구와 형제를 향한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대학을 다닐 때 동양 철학을 가르치던 교수님이 계셨어요. 음, 한국 철학을 가르치셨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남다르신 분이셨는데요. 어, 철학을 배운다라고 하는 것이 아무래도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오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 삶의 공허함에 대한 부분이 이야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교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어, 너희가 이제 오십이 되어서 같이 술 마실 친구도 없이 혼자 있는 외로움을 알아? 너희가 그렇게 될 때 인생에 대해서 알게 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당시 제가 이십 대였기 때문에 명확하게 감이 오진 않았지만 음, 약간은 막연하게 남자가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은, 어, 저렇게 외로워지는 건가, 혼자 있게 되는 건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던 그 기억의 그 장면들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제가 사십 대 중반이 되어서 감사하게도, 어, 편한 친구들이 있어요. 정말 힘들 때 잠깐 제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전화를 할 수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 때나 또 잠깐 나와라 라고 불러서 커피 한잔 하면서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그리고 어, 그 이야기가 신앙 안에서 정리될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를 주심에 대해서 참 감사하죠. 어, 그 중에 한 명은 제가 고등학교 때 진지, 어, 좀 진지한 그런 친구가 없어서 하나님께 친구를 달라고 기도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 응답으로 이렇게 주신 친구이기 때문에, 어, 참 감사합니다. 지금 참 형제처럼 지내요. 어, 혼자서는 살아가기에 너무나도 힘이 드는 이 세상에서 음, 친구와 그리고 형제들이 옆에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큰 자산입니다. 어쩌면 어, 이것이 삶에서 가장 큰 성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오늘 잠언 말씀에서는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말씀의 전제를 보면 사람은 그들의 삶에서 반드시 사랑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들의 삶에서 도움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교만이 들어올 때에는 다른 사람의 사랑에 대해서 그리 큰 가치를 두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이 주는 도움에 대해서도 그렇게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내가 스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교만 아래에서 사람들에게 예의를 갖추지 않고 함부로 대하면서 타인을 존중하지 않지요. 그러나 그 결과는 사람이 살아가게 하는 그 사랑, 그 에너지 사랑이 고갈되고 어려움이 생겼을 때 함께 이겨나갈 사람이 없음으로 인해서 곤란을 겪게 됩니다.
자, 이 말씀에서는 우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길 것을 먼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친구들 그리고 내 형제들에 대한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우리 성도님들을 또한 귀하게 여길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각자를 보면 잘난 부분들이 있고 또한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와 형제는 기본적으로 경쟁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도 내가 더 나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서로 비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함께 도우며 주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가 달랐지만 그들의 마음이 하나였던 것처럼 우리들은 각자의 다름 속에서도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친구란 두 육체 가운데 있는 하나의 영혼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일반 사람들도 이러한 개념으로 서로를 귀하게 여깁니다. 그렇다면 성도된 우리들은 한 성령 안에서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더욱 살펴야 할 것입니다. 친구와 형제에 대한 사랑은 예수님으로부터 배울 수가 있습니다. 친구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 사랑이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도 나를 사랑하시고 조건부의 사랑이 아닌 한량없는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따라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나를 도우시는 주님처럼 나 역시 나의 형제 자매들을 실질적으로 돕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를 돕고 사랑하는 생활들을 해나갈 때 그것이 교회 안이든 밖이든 그러한 삶의 내용들이 있을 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주신 귀한 선물이요 도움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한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심을 항상 기억하면서 감사함으로 이를 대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특히 교회 안에서 더욱 서로의 존재에 감사하고 서로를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서로에게 주어진 따뜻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큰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